검수완박 이의 있습니다. 이의가 있으면 반대 토론을 해야 합니다. 헌법 제12조 3항 체포, 구속, 압수 또는 수색을 할 때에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하여야 한다. 헌법 제16조 모든 국민은 주거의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주거에 대한 압수나 수색을 할 때는 검사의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하여야 한다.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은 헌법 정신에 완전히 위배됩니다. 검찰 수사권의 부작용은 검수완박이 아닌 인사권의 견제 등으로 해결하여야 합니다. 정치인의 원한과 안위를 위해 국민의 삶을 파탄내지 마십시오. 검찰공화국 걱정하더니 경찰공안국가로의 회귀가 대안입니까? 검찰은 본래 범죄를 막는 동시에 경찰에 대한 사법통제를 위해 만든 집단입니다. 우리 헌법은 제12조 3항, 제16조 등을 통해 검찰을 수사와 소추의 주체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반면 경찰은 헌법에 언급되지 않은 법률상 치안 유지기관에 불과합니다. 다만 생활형 범죄 수사는 치안 질서 유지와 직결되므로 경찰이 1차적 수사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권력형 부정부패 범죄 수사는 전문적인 수사기관인 검찰의 수사 대상이어야 합니다. 수사 대상인 범죄 피의자 입장에서도 방어권 행사 측면에서 법률 전문가인 검사의 수사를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검사는 변호사 자격시험을 통과한 동질 집단이므로 전국 어디에서건 거의 균질적인 수사를 보장받을 수 있으나 경찰 조직은 법률 전문가 조직이 아닌데다 매우 다원적 조직이라서 수사의 균질성을 보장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범죄 피의자의 거주지 등 수사를 받는 장소에 따라 수사의 질이 많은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에서 수사를 받느냐에 따라 수사의 질이 달라지는 집단과 그렇지 않은 집단은 방어권 보호 측면에서 압도적인 차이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언급한 헌법 12조, 16조는 검찰 수사권의 헌법적 근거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김오수 검찰총장도 영장 청구권은 당연히 수사권을 전제로 한다며 검사로 하여금 수사를 못하게 하는 법안이 있다면 당연히 위헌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느 국회의원은 김오수 검찰총장에게 헌법 공부 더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분은 저희보다 헌법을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알려드립니다. 검사가 영장을 청구하려면 영장을 청구할 만한 범죄 사실과 압수, 수색 필요성이 있는지를 먼저 자세히 수사해야 합니다. 수사 주체와 영장 청구 주체가 각각 다른 경우 수사 대상인 국민은 두 번에 걸쳐 수사를 받아야 하는 피해를 입어야 합니다. 따라서 영장 청구권에서 수사권을 배제하는 인위적 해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수사는 경찰, 기소는 검찰이 한다는 말은 검사는 경찰의 사건 기록에만 의지하라는 말입니다. 피고인을 방어하는 변호사는 사건을 속속들이 알고 있는데 검사에게는 경찰이 넘겨준 기록만 보고 법정에 서야 합니다. 형사재판에서는 재판에서의 당사자가 대등한 입장에서 법리 싸움을 할 수 있게 하는 무기평등의 원칙이 기본입니다. 이른바 검수완박은 무기평등의 원칙을 정면으로 위배하고 있습니다. 검사는 준사법기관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검사가 본래 공익의 대표자로서 범죄 피해를 막는 동시에 위법적인 경찰의 수사를 제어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공안국가와 우리나라의 차이입니다. 근데 이번 검수완박이 통과되면 검찰의 경찰에 대한 사법통제는 고사하고 검찰이 경찰의 하위기관처럼 작동하게 됩니다. 경찰 공안국가로의 출발인 셈입니다. 수사권을 독점하고 자체 종결권도 갖는 경찰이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 여부까지 좌우할 수 있게 되면 수사권, 기소권, 영장 청구권 모두를 독점하던 시절에 검찰과 비슷한 권한을 갖는 셈입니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민주당은 경수완박을 외칠 것입니까? 검찰은 안 되고 경찰은 되는 건 무슨 논리입니까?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가 자신들이 불리할 때 그렇게 인용해왔던 OECD의 뇌물방지 그룹에서도 검수완박이 통과되면 부패수사 역량이 약해질 것이라며 고강도로 우리 국회를 비판했습니다. 검수완박은 부패 완판이라는 어느 한 전직 검찰총장의 말이 오마주됩니다. 핵심은 직권남용 범죄 은닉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아킬레스건 격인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산자부 원전 불법 폐쇄 사건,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 등은 모두 직권남용이 문제가 되는 사안인데 민주당은 검수완박을 통해 검찰 직접 수사 개시 가능 범위에서 직권남용 범죄를 빼자고 합니다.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은 이에 대해 숨은 의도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검수완박의 또 다른 핵심은 고발인은 경찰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 자체를 못한다는 점입니다. 검수완박 법안이 통과될 경우 아동학대를 목격하고 경찰을 고발한 이웃 주민도 공공기관이나 대기업 비리의 내부 고발자도 경찰의 무혐의 결론에 이의신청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항고나 재정신청 또한 경찰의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을 전제로 제기할 수 있는데 이의신청을 못하게 되면 항고나 재정신청 역시 못하게 됩니다. 사실상 경찰의 결정에 대한 어떠한 제도적 항의도 할 수 없어지는 법안입니다. 이는 헌법상 규정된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는 것으로서 위헌 소지가 명백한 법안입니다. 특히 직권남용, 공익 관련 범죄는 고발인의 역할이 결정적임에도 고발인만 있는 사건은 경찰이 사건을 끝내면 사건을 다시 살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정부 5년 실정에 대한 내부 고발자의 입을 다물게 하기 위한 그런 의도가 숨어있지 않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처음부터 몸통이 들통나는 범죄가 어디 있습니까? 꼬리가 길어지다 밟히고 꼬리가 잡히니 몸통이 딸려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범죄의 꼬리만 밝혔다고 꼬리만 밝힐 수 있다면 꼬리 자르기만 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에 대한 최소한의 대책조차 없이 강행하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토론과 설득이 없는 회의가 어디 있습니까? 토론과 설득이 없는 회의도 있습니까? 이것이 회의입니까? 경찰 수사의 독자성 인정과 검찰의 사법적 통제를 절충하는 방향에서 적절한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발언은 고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이십니다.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위장 탈당, 폐기 쪼개기 모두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정신에도 위배되는 일입니다. 곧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국무회의가 열리게 됩니다. 국무회의에 앞서 국민회의를 열고자 합니다. 국회에서 생략된 국민공청회를 열고자 합니다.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겠다는 문재인 대통령님, 마지막 기회입니다. 민생의 목소리를 경청해 주십시오. 최근 있던 대담에서 검수완박 질문에 의견을 말하지 않겠다, 국회 현안에 개입해 발언하는 것이라며 세 차례나 대답을 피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공은 문재인 대통령께 넘어왔습니다. 검수완박으로 인한 부작용과 국가 수사 역량이 훼손되는 일을 막는 것이 함께 이루어야 할 과제라고 하셨던 문 대통령님, 지금 그 과제는 정말 해결되었나요? 물론 많은 국민들이 검찰개혁이라는 구호에 동조하는 것은 검찰 또한 완벽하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수완박에 반대하는 국민 여론은 그것이 합당한 대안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문 대통령님, 이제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꼭 대통령께서 직접 성급 매듭짓지 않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은 언제나 그랬듯 더 나은 대안을 마련할 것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검찰개혁을 위해 직접 지명한 검찰총장이었습니다. 정말 옳은 일이라면 시간을 돌아가더라도 그 길로 갈 것입니다. 국민의 정신을 담아낸 대한민국 헌법과 국민들의 선택을 믿어주시고 이제 그만 편히 내려와 주십시오. 국무회의 배석자들에게 요구합니다. 하나, 문재인 대통령은 거부권을 행사하여 주십시오. 하나, 김부겸, 홍남기, 유은혜, 임혜숙, 정의용, 이인영, 박범계, 서욱, 전해철, 황희, 김현수, 문승우, 권덕철, 한정애, 안경덕, 정영애, 노형욱, 문성혁, 권칠승, 이경수, 여한구, 서훈, 유영민, 이호승, 한상혁, 구윤철, 황기철, 김우호, 이강석, 김강림, 고승범, 조성욱, 엄재식, 오세훈, 김상환, 박종문, 송두환, 이창용, 김진욱 모두 오늘 있을 국무회의에 배석해야 할 대성자의 명단입니다. 여러분, 이의가 있다면 열띤 토론을 열어주십시오. 국무회의에서 임기 끝까지 필리버스터라도 불사해 주십시오. 거부 의사를 표명하여 문재인 대통령께서 홀로 거부권을 행사하며 겪을 부침을 함께해 주십시오.